이게 틀어주지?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G.
어, 네.
네, 집사님 발작을 하시는데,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기타를 안 치고 박자를 드릴게요.
이게 네.
하나, 둘, 셋, 넷. 네, 여덟 박자 하고 바꾸고, 여덟 박자 하고 바꾸고.
어, 여덟 바퀴.
자,
이제 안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자, 짜자, 짜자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자, 그러면 일단은 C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예.
C.
C만.
셋이서 이제 다 맞아, 맞아, 맞아야 돼요. 이 스트로크 빠르기가.
예, 전도사님이 C, 그 다음에 F,
잠깐만요. C, F, 그 다음에 E.
아, G.
F,
G.
C 다시,
C, G.
C,
아, 그 다음에 G,
자,
예.
이렇게.
C, F, G.
잠깐만요.
근데 그냥 지금은 C만 한다 그랬죠?
일단 C 계속 하다가 바꾸라고 하면은 한번 바꿔보세요.
응. 응, 응,
예.
예.
그래.
하나, 둘,
아니, 잠깐. C,
아, 근데 이게 자꾸만 돌아가갖고.
<laughs> 예, 예.
미치겠어. 이게 돌아가, 안 돌아가요?
C.
아니, 돌아가요. 자꾸 돌아가요.
거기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붙이고 하던지.
어떻게 하면 좀 덜 들어가는데, 돌아가요.
응. 테이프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말이야.
우리가 아직 기술이 부족해가지고.
글쎄.
시작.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번에 그냥, 그냥 바꿔볼게요. 여덟, 여덟 박자 하고 바로 바꾸, 바꾸는 걸로. 시작. 일곱, 여덟. 그래도 목사님 G를 치게 가시네요. 편하게, 편하게 G를 가시는데 여전히. 다시 한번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건 안 되는데.
<laughs> 자, C, F, C, G 다시 한번 시작.
<laughs>
한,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게요.
아, 한
지금 저기 집사님 그 검, 맨 새끼손가락 한 칸 더 내려가셔야 돼요.
예, 이렇게 <laughs> 팔이 안 내려가.
맞아요. 안 내려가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응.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 잘한다.
그래도 G가 바로바로 찾아가시잖아요. 지금 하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안 되더라도.
집사님, 집사님, <laughs> 나
어?
손가락이 말 잘 안 붙어요.
그동안 연습하게.
제가 아직 근데 이제 일단은 찾아가신다는 거에 G를 바로 찾아가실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조금만 더 이제 익숙해지면, 예, 익숙해지면.
예. 연습 많이 해야 돼.
유진 지사님
저는 F하고 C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예,
이거를 연습.
시작.
안 돼, 안 돼. 이거, 이 소리가 왜 이러지? 자, 짠, 짜란, 짜라라란, 짜란.
제가 이게 왜 소리가 이상하냐면 여기 위에 있는 거 이 F 할 때는 맨 위에 줄 이건 안 맞아요.
네.
그냥 이 미가 나오면.
네.
그러니까 이거를 소리가 안 나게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주던지 아니면 밑에를 쳐줘야 돼요.
아. 아, 야, 소리가 다르다.
네, 네.
그리고, 잠깐만요. 전도사님. 그러면, 바, 바꾸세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다시, 다시 한번 자, 정확하게 잡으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이게 지금 맞는데.
네, 그게 F죠. 네.
네. 이 소리가 갑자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이 손을, 손을 조금 세우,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손가락에 이렇게 조금 쉬, 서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요?
예.
어.
누워 있으면 다른 줄들을 건드려서 소리가 나요. C 소리는 진짜 정말 잘 나시는데.
네, C 소리는 잘 나오는데, 아, 힘들어.
어, 맞아.
<laughs> 끝났어요.
<laughs> 그러면 시작 한번 하시겠어요?
음, 해봐요.
시작.
어, 다시.
다시 바꾸고 바꾸고.
어, 그치.
예. 보니까 C랑 G는 소리가 잘 나시는데 전체적으로 F가 다 조금 어려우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F가 소리가 안 나.
F가
어, 어려, 어려워요. F가 원래.
다들
음,
다들 다들 기타만 하시는 분들이
F가 잘, 잘 못,
일단 F를 여기서도 잘 해야 되지만은 여기 여, 여기서 이제 맨 위에 줄을 안 쳐주는 게 중요해서
아,
음,
그래야지 F 소리가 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원래 소리, F 소리가 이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맨 위에 줄이 껴버리면은 불협화음이 나죠. 이게 우리가 F에 더하는 음이 아니니까.
예,
이건 안 쳐줘야 돼.
네.
그 소리가 제일 낫는 것 같아요.
에이. 자, 오늘은 이거야 뭐 집에서 좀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예.
어, 맞아요.
연습해야죠, 집에서.
근데 그러면 이제 연습할 때요.
음.
이거는 저는 안 했는데 이거 박자를 바꾸고 어디서 바꾸는지 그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쵸. 그 무조건 여덟 박자예요. 그러니까 코드 악보를 보면 한 마디가 네 박자씩 아닙니까? 네 박자? 코드가 거의 두, 두 마디에 하나씩 들어가 있잖아요. 이 말은 첫 박자 하고 그 다음에 여덟 박자 후에 또 바꾸고 여덟 박자 후에 바꾸고 이런 식 말이거든요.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아름 아주 먼 옛날 같은 거 드렸잖아요.
음,
그거는
그건 너무 잘, 금방금방 있어.
음.
코드가, 이것도, 예.
코드가 금방금방 바뀌잖아요. 저거는 뭐냐면 이거는 한 마디에 하나씩 들어있어요. 코드가.
음, 그래.
아니죠. 한 마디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나 들어있네? 그거 봐요.
맞아.
예. 한마디에 두 개씩 들어있네, 봐. 예, 예,
근데 한 마디에 두 개씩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거죠. 사, 팔, 팔 비트, 팔 비트에서는 네 박, 네 박자를 조금 두 배로 빨리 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이게 한 마디에 들어가는 박자예요. 여덟, 여덟 박자가.
예.
그러면 이게 지금 두 개가 들어있다, 들어가 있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네 박자, 네 박자.
어,
한, 둘, 셋, 넷. 좀 더 빠른, 빠르기로.
음, 아, 음,
아주 먼 옛날 하나, 둘, 셋, 넷. 하늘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당신을 향한 하나, 둘, 셋, 넷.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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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
이게 여덟 박자예요, 전체. 요, 여기 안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그러면 이걸 우리가 이거는 못하더라도 스트로크로 한번 쳐봐요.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아주 먼 옛날을, 옛날을요?
예.
음,
전도사님 노래 불러주시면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
그 이엠 이를
<clears throat> 시를
일단은 안 배운 E 마이너나 이런 건 좀 빼시고,
어.
일단 스트럭을 좀 해보나?
예, 스트로크를.
예, 한번 스트로크 한번 해봅시다.
어,
하나, 둘, 셋, 넷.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알아보시고 주만 떠나고 하나, 둘, 셋, 넷 말씀하셨네. 스트로크 스트로크 맞으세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하나, 둘, 셋, 넷 돈으로 창조하였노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 딴따라 따라라 딴따라 따라라 사랑해요 따라 따라라 딴따라 따라 축복해요 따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딴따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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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요. 예, 예, 슬로우 딱 이거예요. 예, 그쵸. 코드 바꾸시는 것만 잘하시면은 이건 연, 연, 연습, 연주, 연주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이제 근데 이 코드를 바꾸시는 게 좀 어렵잖아요. 만약에 내가 그 박자를 못 지키겠으면 미리 움직이, 움직여서 일단은 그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서 들어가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코드는 일단 이거는 처음부터까지 그냥 계속 이렇게 가요. 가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바꾸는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거 신경 쓰느라 요거 늦어지면은 안 돼요. 이거는 계속 가야 돼요. 이게 만약에 멈, 멈칫하면 안 돼요. 이 박자는 가야 돼요.
어.
코드는 음악에서 코드는 틀리는 건 괜찮지만 박자가 틀어지면 다 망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자는 계속 계속 이걸 계속 가는 걸 연습하시고 늦더라도 코드를 바꾸시는 거를 계속 연습을 하세요.
음, 음,
그래.
근데 예, 예.
이, 이게 더 중요하네요. 그죠?
네, 그게 훨씬 중, 중요해요.
박자가. 예, 스트롭이.
예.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여기까지 박자 안 놓치고 가는 게 중요하죠.
그쵸, 그쵸.
그러면 이거를 이번 주에 해야겠네요.
어, 그쵸. 그거를 하시면 되고, 사실 제가 오늘은 그 좀 이제 커팅 같은 거 하는 걸 좀 가르쳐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그쵸? 전도사님.
<laughs>
아, 우리 이게 뭐야. 배우고 싶어도 못 배워요, 우리는.
아유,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예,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지금 뭐야.
아니, 우리가 뭐 다
하시면,
어, 그러니까.
말이지, 우리가. 아니, 저기 뭐야.
천천히 하시면 되고.
이거 먼저 집사님 비디오가 다 안 찍혔죠. 이번에 이메일
어느,
예.
보내주시는데.
이거는
아, 그거 다시 할까요?
어, 그래요? 어, 안
예, 이거는
예.
보냈어요?
없었어요.
어, 없었나?
예. 예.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왜?
어,
전도사님 하는 거 없었어요.
아.
진짜?
음.
어, 안 찍혔나 봐, 그때.
그래서 내가 놀러
그럼 해볼까요, 그럼?
어, 어, 그거 전도사님 특별히 해주셔야 되겠다.
갔다 와서 열어봤는데 이거는 왜 안, 안 올려줬지? 안 올려준 거 맞지? 예.
어, 특별히 해주셔야.
없었어요.
제가 이거 껐다가 이제 그것만 따로 그거 할게요. 그러면은 그거.